어, 후반기에는 문서라면은 문서가 정리가 될 것 같고 좀 변동수가 있을 것 같아요. 변동수가. 한 개가 팔렸는데 어디다 투자를 하면 더 많이 붙어 올라, 더, 더 벌 수 있을까? 돈이 들어왔는데 어디다 쓸까? <laughs> 궁리해야 되나? 자, 진사오미 진, 용띠. 올해 용행운이죠. 이제 올해가 용띠 해운에 용띠가 삼재가 나가요. 초반에 나간 분들은 좀 그래도 걱정거리가 덜 되는데, 막 예를 들어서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에 생일이 들으신 분들은 그때까지 삼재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조금 그런 거는 이제 다지고 가시는 거. 용띠. 내가 얘기했죠. 해원, 용띠 해원의 용띠가 나가는 삼재라고. 쌍둥이를 키워보면은 이쁘기는 이쁜데 너무 힘들죠. 그와 한 가지로 쌍쌍행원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용띠들이 잔병 치레를 많이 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잘 얹힌다든가 감기가 잘 걸린다든가 뛰고 노는데도 뭐 잔잔하게 뭐 뭐 뭐 다친다든가 이렇게 잔병 치레, 잔잔한 병 치레를 많이 하는데, 그 기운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이제 건강이 나오는데, 이거는 명이나 명이라고 명줄이라고도 할 수 있고 건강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금방 내가 어, 토끼띠를 건강을 되게 걱정했죠. 올 해원에 제일 걱정되는 게 토끼띠, 토끼띠 가지신 분, 용띠 가지신 분도 그렇고 원숭이띠 가지신 분도 그렇고, 제가 건강으로 제가 많이 신경을 써요. 왜냐면 올 희한하게 기운 자체가 요 세 띠들이 건강으로 문제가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기도해 주시는 신도분들이나 이런 분들한테도 내가 걱정을 많이 하는데, 지금 이제 이, 이거는 칠성 명깃발이래요. 이 명깃발이고, 요거는 이제 남자분들 건강, 요거는 여자분들 건강으로 나오는데, 다 이게 남녀가 같이 나오네요. 건강 문제가. 그러니까 후반기에 자꾸 건강을 가지고 제가 내가 말을 하는 거는 뭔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 후반기에 건강들 좀 잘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연말 다 돼가면 이제 뭐 건강검진도 하고 하잖아요. 아까 뭐 검진도 좀 해보시고 연세 드신 분들은 하고 또 삼십 대 사십 대 되는 우리 청년 오빠야들은 이제 음주운전, 왜냐 뭐 이게 안 좋을 때는 이상하게 걸려 들어가요. 그러니까 음주 같은 거, 또 예를 들어서 어떤 투자할 때 너무 과감하게 하지 말라는 거. 왜냐면 손재수가 따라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체크를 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알았죠? 제가 말한 거 건강, 사고수, 어, 음주, 또 이제 투자하는 분들 조금만 이렇게 장난삼아 해도 너무 과감하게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알았죠? 그러면은 좀 막아 나갈 수 있으려는가 하고 뭐 막아준대요. 그렇게 그렇게 하시는 걸로 알았죠? 그 다음에 사, 뱀띠. 아, 희한하게 나오네. 어, 뱀띠. 돈을 너무 쫓아가지 마세요. 사람이, 인간이 돈을 따라가면 악밖에 안 남아. 그리고 돈에 너무 쫓기면 아무것도 안 보여. 뭐라 그럴까? 맹탕통탕이 돼. 독이 나와, 독이. 입에서 독이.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우리 뱀띠 이분들이 너무 돈을 쫓아가. 다, 다 돈을 쫓아가죠. 다 돈 싫어하는 사람 어디 있어. 근데 본인이 본인 자신의 돈에 너무 쫓긴다고. 너무 쫓기다 보니까 진짜 눈을 뜨고 아주 좋은 거를 바라보지를 못해. 시달리다 보니까 지쳐서 그냥 막 들어오면 그냥 늑다운이 되는 식으로 이렇게 기운이 좀 도는데, 쫓아간다고 돈이 따라오지 않아요. 돈이 사람을 따라야지 사람이 돈을 따르려면 사악한 사람이 돼서 안 돼요. 그러니까 마음을 좀 더 여유롭게 갖고 기다림이라는 거를 좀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기다려라. 님이 오실라나 기다려라. 황금이 오실라나 기다려라. 이런 식으로 좀 기다림을 인내심으로 가졌으면 좋겠어요. 올해는, 후반기는. 그래서 내년은 또 봄이 있잖아. 내년 기운에 또 올라오는 게 있으니까 기다림을 좀 새겨달라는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알았죠? 그러면 기다리면 뭐가 올라나 한번 또 내가 또 한번 서비스를 뽑아줘 볼게.
예! 기다림. 알았죠? 그래서 기다림을 조금 한 대프로 올려줍시다. 그 다음에 말띠. 제주도의 조랑말 알지? 조랑말이 짐을 많이 실는다고 생각해? 못 실는다고 생각해?
많이 못 실지 않을까요, 선생님?
조랑말은 짐을 못 실어. <laughs> 백말이 돼야 되고 흑말이 돼야 되고 어? 항말이 돼야 돼. 알았어? 말띠들은 조랑말이 돼서는 안 돼. 자, 말띠. 음, 돈이 들어왔는데 어디다 쓸까? <laughs> 궁리해야 되나? 한 개가 팔렸는데 어디다 투자를 하면 더 많이 붙어 올라, 더, 더 벌 수 있을까? 아씨, 차를 오래 탔더니 차가 바꾸고 싶은데 바꿔버릴까? 스톱! 스톱하세요. 먹던 밥 그냥 잡숫고, 자던 자리 잠 그냥 자고, 가던 길 그냥 가는 길 저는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돈 있는 거 그막 조금이라도 있으면 그거 그냥 가둬놓고 그냥 본인 가는 길 가면서 그냥 어? 웃으면서 희망의 길 건강으로 걸어가시는 게 최고라고 생각해. 우리는 생각해봐야 어, 마음은 바쁜데 승소는 좀 작아. 다져놨으면 잘 다졌으니까 그냥 의심하지 말고 걷는 길을 걸으세요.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알았죠? 왜, 왜 뭔띠는 뭐 두 번 뽑아주고 뭔띠는 왜 잘 안 뽑아줘요 소리 하지 마시고, 안 좋은 분들만 내가 그렇게 잠깐 그렇게 알려드리고 확인차에 뽑는 거니까 그것 또한 질투하지 마십시오. 너무 하도 질투를 많이 해서. 그 다음에 미, 양띠. 양띠 분들 내년에 삼재 들어오죠. 내년에 삼재 들어와요. 양띠 분들은 음, 보기보다 강해. 그리고 깡기가 있어. 잘 안 믿어. 남을. 일단 의심을 먼저 해야 돼. <laughs> 일단 의심부터 먼저 해가지고, 그래갖고 본인들이 다가서더라도 일단 걱정부터 먼저 한다 이 말이야. 걱정부터. 그게, 그게 어떻게 보면 그것도 재산이 돼요. 재산이 되지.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어쨌든 어, 후반기에는 뭐라 그럴까, 이게 지금 건강, 돈, 이건, 이건 지금 몸주인데 후반기에 우리 양띠분들 문서라면은 문서가 정리가 될 것 같고, 가게라든가 집이라든가 좀 변동수가 있을 것 같아요. 변동수가. 변동수가. 변동수가 있을 것 같고, 연세가 드신 분들은 올해 먼 곳으로 가시는 분들이 좀 후반기에는 좀 나올 것 같고, 이 형제간들의 다툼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좀 잘 좀 다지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자리 변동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후반기는 조금 침착하게 결정을 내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양띠분들 어, 조금 다지고 가셔요. 다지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나쁜 깃발은 아닌데 조금 뭔가가 어, 좀 기운 차이가 좀 나서, 기운 차이가 좀 나네요. 꽃은 꽃인데 향이 안 나요. 꽃은 꽃인데 향이 안 나. 알았죠? 이런 기운이 돼. 그러니까 조금 다지고 가시면 후회를 안 한다는 거. 안 그러면 좀 손재, 손재수가 많아. 금전 손재가 나든지, 인간의 배신 손재가 나든지, 아니면 자기, 당신이 하고 있는, 본인들이 하고 있는 일에 뭐가 지체가 나든지, 이런 기운들이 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침착하게 결정을 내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양띠분들. 이렇게 뽑아준다. 이게 단체로 뽑아서 이제 내가 후반기 기운을 띠를 놓고 하는 거기 때문에 항상 내가 얘기하죠. 이렇게 좀 도움이 되게끔 좀 될 수 있으면 미리 알고 좀 걱정하면서 좀 다져가면서 마음을 해가면서 이렇게 본인들이 알고 가면 좀 좋지 않은 일을 좀 막지 않을까 해서 제가 봐드리는 거지, 이게 꼭 뭐 딱 그렇다는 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이 요런 거는 조금 이렇게 참작하시고 어 좀 들으시면서 오해는 하지 마시고, 고춘자가 어 시간 나는 대로 우리 댓글 부대 언니 오빠들 또 고모 이모 아저씨 아줌매 다 같이 우리 소통하면서 즐겁게 내가 또 계속 할 건데, 후반기 후반기 점상도 마찬가지로 제가 또 시간 나는 대로 나머지 띠는 나중에 봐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 어쨌든 올여름 너무 덥고 너무 비가 많이 온다니까 건강하시게 항상 우리 고춘자 티비에 많이 많이 놀러 오시고 댓글 많이 많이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